옛날에는 그냥 무조건 최순실 거 아니에요 이거였잖아요. 그냥 뭐 특별히 뭐 그런 게 없었는데 그 비용을 낸 사람이 최순실이 아니라 다른 사람인데 김한수 전 행정관 원래 본인이 사서 최순실 그럼 김한수 행정관이 돈을 냈는데 그걸 최순실 씨 거라고 단정할 수 있나 이런 식으로 질문하는 거예요.
예. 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예리하네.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봐도 그래 그런 쪽으로 의문점을 갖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궐석 재판이지만 오히려 덜 불리한 게 아닌가 우스갯소리 이런 얘기도 해요.
오. 어.
그러니까 이분들이 형사재판에 완전히 베테랑들이에요.
어허.
그래서 딱 보면 딱 알아요. 이게 뭔지를. 그러니까 예전에 사선 변호사들보다는 훨씬 더 부담이 덜하고 훨씬 더 기록을 빨리 보고 훨씬 더 쟁점을 찾아내서 재판부가 원하는 게 뭔지를 알아낸단 말이에요.
뭔지를. 예. 예.
그래서.
자, 박근혜 전 대통령 궐석 재판 간단하게. 이거 뭐, 그 많이들 우리 청취자분들 잘 알고 계신 내용 중에 하나인데 불리하냐 불리하지 않냐 그것만 좀 따져보면 좋, 좋을 것 같아.
사실 그러니까 원래 원래 사실 뭐 기본적으로 좀 불리한데요.
예.
좀 예상 외에 그 좀 어제 상황이 펼쳐졌는데 재판부에서도 깜짝 놀랐어요. 국선 변호사들이 너무 열심히 해서.
오.
아 진짜 어제 뭐 재판부에서 좀 아 그리고 좀 이런 표현 좀 그렇지만 사선 변호사들보다 낫더라고요.
아, 요즘 국선 변호사 다 열심히 한다 그러던데.
일단 예를 들어서 태블릿 피씨 관련해서도 그냥
아, 구체적으로 딱 찍어요. 사선 변호사 누구 유- 유영하? 그래 찍으세요 그냥 좀.
뭐 그쵸 박 전 대통령 전에 이제 있었던 변호사들보다 훨씬 나은 것 같은 게 태블릿 피씨만 관련해서도 옛날에는 그냥 무조건 최순실 거 아니에요 이거였잖아요.
예. 예. 음.
그냥 뭐 특별히 뭐 그런 게 없었는데 그 비용을 낸 사람이 최순실이 아니라 다른 사람인데 김한수 전 행정관 원래 본인이 사서 최순실 그럼 김한수 행정관이 돈을 냈는데 그걸 최순실 씨 거라고 단정할 수 있나요?
예. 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질문하는 거예요.
아, 예리하네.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봐도 그래 그런 쪽으로 의문점을 갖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궐석 재판이지만 오히려 덜 불리한 게 아닌가 우스갯소리 이런 얘기도 해요.
오.
근데 다만 이제 증인신문은 계속 진행을 해요.
어.
피고인이 없어도.
그러니까. 음.
어.
증인신문을 하는데 이 대답을 박 전 대통령의 뜻을 들어서 뭔가 해야 되는데 이게 그게 아니라 기록만 보고 질문을 해야 된다는 거.
못하지. 음. 예. 야.
이제 그게 사실 어찌 보면 국선 변호인의 좀 한계이기도
제일 답답한 거죠.
그거예요.
하고요.
예.
좀 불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차피 지금 박 전 대통령 이제껏 와서 뭐 한마디도 안 하고 가만히 있다 그럼 낙서하고 뭐 이러다가 <laughs> 말 한마디 하고 그때부터 궐석을 지금 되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안 나오겠다라고.
예. 그러니까 원래 있으나 마나 의미가 없었다.
뭐 그런 말을 제가 하기는 조금 그렇고 하여튼 비슷한 취지입니다.
예. 음, 음.
그런데 지금 국선 변호사들이 상당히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의뢰인 박 전 대통령의 의견을 들어야 됩니다.
음.
그렇죠.
아.
그래서 저 제가 봤을 때 지금도 제일 좋은 방법은 인정을 하고 양형을 다투는 게 맞거든요.
예.
그래야 뭐 무기라든지 그런 것들 막을 수가 있는데 그거를 하려면 박 전 대통령을 설득을 좀 해야 되고 여자 변호사 두 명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안
예.
선임이 선임이 된 이유가 언젠가는 다 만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만나주잖아요. 세 번이나 했는데.
아마
들어요.
아.
궐석 재판 자체보다는요, 저는 접견이 안 되는 게 더 문제라고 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접견 부분.
궐석 재판 자체는 어차피 파, 법원에서 안 나왔어, 괘씸죄, 양형 더 높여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음.
아니고,
이
그렇죠.
음.
상황이 그리고 재판이 다른 사건들이요, 뇌물 같은 경우도 이재용 부회장 사건이랑 연동돼 있기 때문에 궐석이라고 해서 특별히 더 좋다 나쁘다 말할 수는 없는데 문제는 이제 접견 얘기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 음.
검찰이 뭐를 질문했을 때 예를 들어서 어떤 것들이 됐을 때 아닙니다까지는 할 수 있어요.
음.
왜?
음.
기록 보면 박 전 대통령 다 부인합니까?
그렇지.
그럼 팩트는 뭡니까? 라고 했을 때 그 다음에 들어갈 말이 없다라는 거죠.
음. 이 차 질문 들어갔을 때. 음.
모르죠. 왜? 박 대통령 속마음을 모르니까.
음.
최소한 유영하 변호사는 박 대통령 속마음을 다 알고 어쨌든 박 전 대통령이 얘기, 박 전 대통령이 얘기하는 이 사건에 본인이 생각하는 팩트.
음.
그걸 들은 적이 있으니 그걸 가지고 적절히 변론을 녹여내면 되는데 지금 국선 변호사들은 그게 없으니까 오직 수사 기록을 보는 박 전 대통령을 부인하는 아닙니다. 아닙니다. 사익을 취한 적 없습니다. 이거밖에 모르거든요. 그러니 제대로 된
음.
변론의 한계가 분명히 있을
하기가 한계가 변론이 있을
변론 못하는
수밖에 없죠.
수밖에 없죠.
거죠. 접견 안 하고 변론한다는 건 상상도 못하는 일이고요.
예. 아.
접견하는 과정에서 박 전 대통령을 설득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논리적으로 우리 보십시오. 기록상 이것만 인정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접견을 무조건 해야 되는데 저 끝까지 저거 접견 안 한다는 거는 저는 그게 박 전 대통령 오히려 불리하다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
접견해도 근데 인정 안 해요. 박 전 대통령은.
예.
꼭 아니 유혹 아니 설득시킬 수 있다.
뭐 유혹, 유혹을 무슨 박 전 대통령 왜 유혹을 해요 지금.
아니, 아니 변호사들이 가서 논리적으로 좀 유영하 변호사 말고 일반 변호사라면 저라면 좀 설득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아, 박근혜 전 대통령 설득할 사람은 없어요.
정말요?
아니 가가.
아, 청취자 이사육구 님, 음, 이 다섯 명의 국선 변호인은 전국의 모든 변호사분들 중에서 모집을 하는 겁니까? 어, 아, 이 질문 좋네요. 저도, 저도 궁금하네요. 그러고 보니까 하고 싶은 사람 하고 모집하는 겁니까? 아니면 재판부가 누가 정해주는 겁니까?
원래 처음에 이 재판부에서는 모집을 했어요. 자원을 해라. 왜냐면 이게 너무 힘든 재판이니까.
아, 그러면 노 변호사님, 백 변호사님도 원하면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원래 처음에 그랬었었는데 그때 한 명이 딱 한 분이 무보수로 난 하겠다라는 자원을 했었어요.
어,
처음에.
자원자가 나타났어. 한 명.
예, 예, 한 명이. 근데 연령이나 뭐 성향이나 이런 것 등등을 다 고려해봤을 때 좀 부적절하다라고 재판부가 판단을 했고 한 분만 가지고는 안 되기 때문에 일단 그분은 제외시켰습니다.
예. 어, 예.
그리고 서울중앙지방법원의 국선 변호인으로 등록되어 있는 전담 변호사들이 있거든요.
예.
그 변호사들 중에서 그 이런 큰 재판을 할 수 있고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기수를 이제 골고루 나눠가지고 그래서 다섯 분을 간추린 거죠.
아, 예. 음. 아. 국선, 예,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국선만 하는 변호사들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국선 변호,
그러니까 사선 변호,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일반인들로부터 의뢰를 받아서 재판에 출석은 못하고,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사실상 뭐 월급을 받고 국선 사건만 전담으로 하는 변호사분들이 있어요.
예. 쉬운 말로 개업 변호사가 아닌 분들이 따로 있고, 음. 예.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분들은 재판부에서 지정하면 사실 거부하기 좀 그렇고요.
어. 아하.
그래서 결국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할 사람 모여라고 했는데 저희 같은 경우도 신청을 하면 국선 사건을 할 수도 있어요.
예. 예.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서-, 신청해서 하는 거니까 일 년에 몇 건 안 하는데 그분들은 오로지 국선만 하는 분들이고, 그래서 조금 전에 노영희 변호사 말씀하셨던 것처럼 중앙지방법원의 국선을 전담하는 변호사들 중에 그래도 이 정도 사건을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한, 그런 재판부에서 판단한 사람들만 변호사가 된 거죠.
아하. 예. 음. 다섯 명 뽑았다.
네.
아, 그렇고, 그, 그러니까 신청했을 때 누가 신청을 했는데, 막 박근혜 전 대통령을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 약간 안 좋은 의도를 가지고 변호사 신청했다. 그 이거를 가려내는군요.
그러니까 재판부에서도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이번에.
심사를 하는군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런 뭐 지금 수임료에 관한 질문도 <laughs> 지금, 지금 들어왔어요.
<laughs>
수임료 뭐 팔오삼오 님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박근혜 전 대통령은 그동안 꽤 큰 변호사 비용을 지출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국선 변호인들한테는 그 수임료는 누가 주나?
네.
나라에서 주는 거죠. 법원,
나라에서.
네, 나라에서 줍니다.
법원에서 보통 주는데요.
아.
저희가, 제가 국선 변호 했을 때는 실수령액으로 이십구만 원 받았었어요.
이십구만 천 원 아닌가요? 네, 이십구만
천 원인가? 예.
아, 그
천 원.
그래서, 예, 상관없고, 한 달이 되든 두 달이.
사건의 크기와 관계없어요?
근데 제가 했던 거 사건 중에는 우리 피고인이 도망갔어요.
어.
진짜 안 나타난 거예요. 재판할 때.
예, 예.
그래서 육 개월 넘게 그 재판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가 마지막에 걸석 재판하고 그리고 그 사람을 강제로 데려온 적이 있었어요.
아하.
근데 그때도 이십구만 원 받았어요.
그래요. 이십구만 원 어떻게 해서 나온 게 이십구만 원이에요?
그게 아마 그 보수 산정 기준표가 있는데 국선 변호 한 건 할 때마다 건당이에요.
애매하게? 예.
이거는 건당. 그러니까 일 년이 되든 이 년이 되든 건당 한 건 끝났다고 보고될 때까지 판결 선고 날 때까지 한 건인데 그게 아마 사십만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중에서 뭐 세금 떼고 뭐 떼고 해서 이십구만
예. 예. 예.
네.
원.
<laughs> 세금 떼고 못 떼고 해서 이십구만 천 원.
최대, 최대 이백만 원까지 줄 수 있어요.
그 이분들은 이번에 어떻게
이번은 많이 줘야죠.
아마도 저는 거의 최대한으로 법원에 줄 수 있는 만큼 줄 텐데, 그래도 사실 좀 이런 표현 쓰기 뭐하지만 택도 없이 부족하죠.
최대로 예.
일반 사선 변호인이라고 생각하면 이 사건 기록이 지금 십이만 쪽 정도 되거든요.
예. 십이만 쪽이에요. 십이만 쪽 여러분.
그리고 여기는 정말 초열악한 조건입니다. 왜냐하면 정작 본인이 변론을 해야 될 의뢰인이 만나주질 않아요.
음. 세 번이나 신청을 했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다 거절했다면서 안 만나겠다.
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궐석 재판하면 이런 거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피고인 안 나오니까 그냥 바로 결심하고 선고하면 되겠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궐석 재판이라는 게 피고인만 없는 상태에서 똑같이 합니다.
그, 맞아요. 예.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도 김건훈 이제 안종범 전 수석의 보좌관을 관련해서 증인신문까지 어제 진행을 했어요.
똑같이 해요. 예. 예, 예.
변호사들이 뭐 우스갯소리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저번 사선 변호인들보다 낫다라는 얘기도 합니다.
아, 지금 법조계에서 나오는 후문이에요?
아, 어제 굉장히 강렬한 뭐 데뷔라는 표현까지 막 기사에 나오는데,
아.
예.
태블릿 피씨 관련해서도 이제 그냥 무조건 뭐 이거는 최순실 게 아니다 정도만 주장했었잖아요.
예.
근데 그걸 최순실 씨 건지 아닌지 확인할 것 중에 하나가 비용을 누가 냈느냐인데, 예, 그거 왜 그러면 김한수 행정관 옛날에 이제 태블릿 피씨를 줬다고 하는 그거 김한수 행정관이 왜 계속 비용을 냈습니까?
요금을, 예, 이용료. 예.
그런 부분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라고 어제 이제 좀 지적하지 않았던 부분들까지 좀 날카롭게 지적해서 우스갯소리로 재판부에서 약간 당황했다 이런 얘기도 나온 상황입니다.
음. 오. 아,
근데 이분들은 사실은 이제 제가 아까 뭐 이십구만 원, 사십만 원 얘기는 그냥 국선 한 건 하시는 분 얘기고 이분들은 전담이기 때문에 원래 예전에는 한 달에 팔백만 원씩 줬었어요.
예. 예.
그게 이제 공탁한 것에 대한 이자 비용으로 줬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너무 국선 변호 비용이 많이 나가니까 육백만 원씩 줘요.
아하. 예.
그리고 한 달에 사십 건 하던 것을 이제 이십오 건 하라 그래요.
예, 예. 예.
근데 이십오 건이 전부 다 형사재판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형사재판에 완전히 베테랑들이에요.
아하.
그래서 딱 보면 딱 알아요. 이게 뭔지를. 그러니까 예전에 사선 변호사들보다는 훨씬 더 부담이 덜하고 훨씬 더 기록을 빨리 보고 훨씬 더 쟁점을 찾아내서 재판부가 원하는 게 뭔지를 알아낸단 말이에요.
뭔지를. 예. 예.
그래서 어제 재판했을 때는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고인의 뜻을 정확히 모르고 또 이전에 재판했던 변호사들이 약간 우왕좌왕 해놓은 것들이 있거든요.
예. 음. 그래요.
그런 것들이 일관적이지 않기 때문에 본인들도 약간 우왕좌왕 한 면이 있긴 있었어요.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아까 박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오히려 사선 변호사보다 훨씬 나았다.
음. 나았다.
너무 사명감 가지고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라는 평이.
너무 열심히 하십니다. <laughs> 너무 열심히 하십니다.
<laughs> 너무 열심히 십이만 쪽을 이분들이 어떻게 보겠어. 거기다가 피고도 못 만나. 박근혜 전 대통령 안 만나죠. 이분들 변호하기 진짜 어렵겠다. 대충 시간 때우는 거 아니야라는 생각하는 분들이 지금 청취자 문자로도 많이 들어오는데 전혀 그거
절대 안,
아닙니다.
아니군요.
네, 전혀
절대 안 그래요.
전혀 아니에요.
아니고요. 거기다가 이분들이 또 부담스러운 게 있어요.
뭡니까?
사실 본인들이 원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선 변호인이 된 게 아닙니다.
아, 그렇죠. 지정해 준 거죠.
그렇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고인, 본인이 맡은 피고인의 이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특히 이렇게 모든 국민의 관심, 이목이 집중된 상황에서 또 박 전 대통령을 지지하시는 분들도 아직도 있잖아요.
예. 예. 그럼요.
그분들 이번에 법정 앞에서 목숨 걸고 하라고 국선 변호사들한테.
아, 집회도 하고, 막 그렇죠.
예, 그런 얘기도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뭔가 법정에서 좀, 아, 이거 너무 설렁설렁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면 그러면 이제 그분들한테 또 엄청난 비난을 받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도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일단, 일단 재판에 임하는 걸로 보여요.
예. 상당히 부담 가지고. 아, 아, 이분들도 그래도 오케이 하니까 하신 거죠? 하기 싫으면 안 한다고 할 수도 있는 건데.
그럼요. 절대 안 한, 절대 못 하긴다 하면 이제 다음에 국선 변호 계약 기간이 만료됐을 때 잘리겠죠.
그러니까요.
게다가 더 중요한 건 이분들이 한번 이런 식의 행동, 그 재판을 맡고 나면 재판부가 그분들에 대한 평가를 해요.
음. 아, 국선 변호인은?
예, 그래서 점수를 매겨가지고 다음 계약 기간이 있거든요.
어허.
이 년마다 한 번씩 계약하는데 그 계약 기간이 연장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결정을 하고 나중에 이분들이 법관으로 임용하고 싶, 임용되고 싶다.
예, 예. 예. 어. 예.
경력 법관 그런 걸 지원하면 점수를 좀 플러스해서 또 주기도 하죠.
그런 이점이, 아, 이, 이거는 진짜 노 변호사, 백 변호사 아니면 <laughs> 저희가 인터뷰로 다루겠습니까?
그러니까 열심히 하죠. 그래서. 음, <laughs> 음, 음.
뭘로 다루겠습니까? 오늘 새로운 것들 많이 하는데. 자, 아, 아, 이런 궁금증도 하나 들어왔어요. 어, 한 청취자께서 지금 궐석 재판으로 진행이 되는 와중에 갑자기 박근혜 전 대통령이 마음을 바꿔서 어느 날, 어, 나 오늘은 나가고 싶어 하고 뿅 나올 수도 있는가, 원하는
네. 네.
아, 그럼요.
날.
예. 나올 수 있죠.
그거야 나올 수 있죠.
예, 당연히 나오죠.
그러니까 피고인 지금 안 나와서 궐석 재판하는 건데 원래 정상적인 재판은 피고인이 나와서 해야 되는 재판이잖아요.
예.
그래서 마음 밖에서 나온다면 그달부터 궐석 재판이 아니라 피고인 출석한 상황에서 재판하는 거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하루만 딱 나올 수는 없는 거고. <laughs>
<laughs> 아니, 본인이 하루 나왔다가 그 다음에 또 못 나온다고 버티면 또
예.
또
이렇게 또 궐석으로
또
궐석 재판
다시
이렇게 되는,
또 그렇게 가야죠.
가는 거죠.
너무, 근데 너무 이게 약간 좀 엿장수 맘대로 같은 느낌도
예, 자, 자기 마음이네, 보니까. <laughs> 그렇죠,
그리고
드는데.
그렇죠.
재판부가 또 이것도 있어요.
음. 네.
이게 사실 저는 궐석 재판을 진행을 할 때 한두 번 정도 공전을 시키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재판 안 하고 여러 번 고민한 모습 보이다 궐석 재판 진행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첫날 안 나오자마자 경고하고 다음 날부터 진행을 했잖아요.
예, 예, 예. 바로 결정했어요. 예.
재판부 인사이동이 이월입니다.
그게 무슨 상관인가요?
재판부가 바뀌는 거죠.
그 전에 끝내려고 하는 거예요.
아, 인사이동 전에 해결하려는.
그래서 일월 달에는 결심을 하겠다라는 진짜 그 결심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딱 얘기하고 바로 다음 날부터 궐석 재판 진행하는데 제가 말했던 것처럼 궐석 재판이라는 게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증인신문 다 합니다.
아, 예. 음. 예.
그 피고인들까지, 피고인의 증인들까지 다 합쳐서 증인신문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빨라야
보통 음,
그래요.
일월 한 중순 돼야 끝날 것 같네요.
이건 중요한 건데 이월 십구일자로 인사이동이 있을 예정이니까 일월 달에 끝내야 되죠.
예.
예, 선고를 하려면.
자, 야, 오늘 라디오 재판정 A부터 Z까지 궁금증 풀어본다고 했는데 진짜 꼼꼼하게 짚어주셨어요. 아, 수임료까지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여러분들, 예, 궁금증은 더 보내주세요. 다음 주 이분들 나오셨을 때 제가 더 궁금한 것들 질문하겠습니다.
너무 짧죠?
어, 짧네요.
<laughs>
오늘 시간 벌, 벌써 갔습니다.
육십오 퍼센트.
라디오 재판정 오늘 스페셜로 궐석 재판의 모든 것 노영희 변호사, 백성문 변호사와 함께 풀어봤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증인신문은 계속 진행을 해요. 피고인이 없어도.
그러니까. 음.
어.
증인신문을 하는데 이 대답을 박 전 대통령의 뜻을 들어서 뭔가 해야 되는데 이게 그게 아니라 기록만 보고 질문을 해야 된다는 거.
못하지. 음. 예.
이제
야.
제일 답답한 거죠.
그게 사실 어찌 보면 국선 변호인의 좀 한계이기도 하고요.
그거예요. 예.
좀 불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차피 지금 박 전 대통령 이제껏 와서 뭐 한마디도 안 하고 가만히 있다 그럼 낙서하고 뭐 이러다가 <laughs> 말 한마디 하고 그때부터 궐석을 지금 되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안 나오겠다라고.
예. 그러니까 원래 있으나 마나 의미가 없었다.
뭐 그런 말을 제가 하기는 조금 그렇고 하여튼 비슷한 취지입니다.
예. 음, 음.
그런데 지금 국선 변호사들이 상당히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의뢰인 박 전 대통령의 의견을 들어야 됩니다.
음.
그렇죠.
아.
그래서 저 제가 봤을 때 지금도 제일 좋은 방법은 인정을 하고 양형을 다투는 게 맞거든요.
예.
그래야 뭐 무기라든지 그런 것들 막을 수가 있는데 그거를 하려면 박 전 대통령을 설득을 좀 해야 되고 여자 변호사 두 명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안
예.
선임이 선임이 된 이유가 언젠가는 다 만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만나주잖아요. 세 번이나 했는데.
아마
들어요.
아.
거짓입니다. 아닙니다. 사익을 취한 적 없습니다. 이거밖에 모르거든요. 그러니 제대로 된
음.
변론의 한계가 분명히 있을
해기가 한계가 변론이 있을
변론을 못하는
수밖에 없죠.
수밖에 없죠.
거죠. 접견 안 하고 변론한다는 건 상상도 못하는 일이고요.
예. 아.
접견하는 과정에서 박 전 대통령을 설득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논리적으로 우리 보십시오. 기록상 이것만 인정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접견을 무조건 해야 되는데 저 끝까지 저거 접견 안 한다는 거는 저는 그게 박 전 대통령 오히려 불리하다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
접견해도 근데 인정 안 해요. 박 전 대통령은.
예.
꽃, 아니, 유혹, 아니, 설득시킬 수 있다.
뭐 유혹, 유혹을 무슨 박 전 대통령 왜 유혹을 해요 지금.
아니, 아니 변호사들이 가서 논리적으로 좀 유영하 변호사 말고 일반 변호사라면 저라면 좀 설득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박근혜 전 대통령 설득할 사람 없어요.
정말요?
아니, 가가.
아, 청취자 이사육구 님, 음, 이 다섯 명의 국선 변호인은 전국의 모든 변호사분들 중에서 모집을 하는 겁니까? 어, 아, 이 질문 좋네요. 저도, 저도 궁금하네요. 그러고 보니까 하고 싶은 사람 하고 모집하는 겁니까? 아니면 재판부가 정해주는 겁니까?
원래.
그럴 것 같아.
기본적으로 좀 불리한데요.
예.
좀 예상 외에 그 좀 어제 상황이 펼쳐졌는데 재판부에서도 깜짝 놀랐어요. 국선 변호사들이 너무 열심히 해서.
오.
아 진짜 어제 뭐 재판부에서 좀 아 그리고 좀 이런 표현 좀 그렇지만 사선 변호사들보다 낫더라고요.
아, 요즘 국선 변호사 다 열심히 한다 그러던데?
일단 예를 들어서 태블릿 피씨 관련해서도 그냥
아, 구체적으로 딱 찍어요. 사선 변호사 누구, 유- 유영하? 그래 찍으세요.
뭐 그쵸 박 전 대통령 전에 이제 있었던 변호사들보다 훨씬 나은 것 같은 게 태블릿 피씨만 관련해서도 옛날에는 그냥 무조건 최순실 거 아니에요 이거였잖아요.
그냥 좀. 예. 예. 음.
그냥 뭐 특별히 뭐 그런 게 없었는데 그 비용을 낸 사람이 최순실이 아니라 다른 사람인데 김한수 전 행정관 원래 본인이 사서 최순실 그럼 김한수 행정관이 돈을 냈는데 그걸 최순실 씨 거라고 단정할 수 있나 이런 식으로 질문하는 거예요.
예. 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예리하네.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봐도 그래 그런 쪽으로 의문점을 갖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궐석 재판이지만 오히려 덜 불리한 게 아닌가 우스갯소리 이런 얘기도 해요.
오.
근데 다만 이제 옛날에는 그냥 무조건 최순실 거 아니에요 이거였잖아요.
어.
그냥 뭐 특별히 뭐 그런 게 없었는데 그 비용을 낸 사람이 최순실이 아니라 다른 사람인데 김한수 전 행정관 원래 본인이 사서 최순실 그럼 김한수 행정관이 돈을 냈는데 그걸 최순실 씨 거라고 단정할 수 있나 이런 식으로 질문하는 거예요.
예. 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예리하네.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봐도 그래 그런 쪽으로 의문점을 갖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궐석 재판이지만 오히려 덜 불리한 게 아닌가 우스갯소리 이런 얘기도 해요.
오. 어.
그러니까 이분들이 형사재판에 완전히 베테랑들이에요.
아하.
그래서 딱 보면 딱 알아요. 이게 뭔지를. 그러니까 예전에 사선 변호사들보다는 훨씬 더 부담이 덜하고 훨씬 더 기록을 빨리 보고 훨씬 더 쟁점을 찾아내서 재판부가 원하는 게 뭔지를 알아낸단 말이에요.
뭔지를. 예. 예.
그래서.
자, 박근혜 전 대통령 궐석 재판 간단하게. 이거 뭐, 그 많이들 우리 청취자분들 잘 알고 계신 내용 중에 하나인데 불리하냐 불리하지 않냐 그것만 좀 따져보면 좋, 좋.
사실 그러니까 원래 원래 사실 뭐.
재판 자체보다는요, 저는 접견이 안 되는 게 더 문제라고 봅니다.
그렇죠.
아,
그렇죠.
접견 부분.
궐석 재판 자체는 어차피 파, 법원에서 안 나왔어 괘씸죄 양형 더 높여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이
음.
아니고, 음,
그렇죠.
상황이 그리고 재판이 다른 사건들 뇌물 같은 경우도 이재용 부회장 사건이랑 연동돼 있기 때문에 궐석이라고 해서 특별히 더 좋다 나쁘다 말할 수는 없는데 문제는 이제 접견 얘기 제가 왜 말씀을 드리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 음,
검찰이 뭐를 질문했을 때 예를 들어서 어떤 것들이 됐을 때 아닙니다까지는 할 수 있어요.
음,
왜?
음.
기록 보면 박 전 대통령 다 부인합니까?
그렇지.
그런 팩트는 뭡니까? 라고 했을 때 그 다음에 들어갈 말이 없다라는 거죠.
음, 일 차 질문 들어갔을 때, 음,
모르죠. 왜? 박 전 대통령 속마음을 모르니까.
음,
최소한 유영하 변호사는 박 대통령 속마음을 다 알고 어쨌든 박 전 대통령이 얘기, 박 전 대통령이 얘기하는 이 사건의 본인이 생각하는 팩트.
음.
그걸 들은 적이 있으니 그걸 가지고 적절히 변론을 녹여내면 되는데 지금 국선 변호사들은 그게 없으니까 오직 수사 기록을 보는 박 전 대통령을 부인하는. 아니,